예, 여러분 중에 어, 손이나 손목이 뻣뻣해져서 고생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혈액순환제를 흔히 복용하는데요. 그래도 계속 부족한, 어, 불편한 경우가 많이 있죠. 어떻게 해야 될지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분들은 어, 보통 이렇게 하루 종일 양손이 뻣뻣하다고 어, 이야기하기도 하고, 무겁다고 표현하기도 하고, 부어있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손가락 마디를 물-, 눌러보면 통증도 있고, 경우에 따라서는 시리다고 표현하기도 합니다. 그러면 이게 나쁜 병일지 또 어떻게 해야 되는지 상당히 고민이 많이 됩니다. 그래서 보통 약국을 찾아서 혈액순환제, 즉 은행잎 제제가 들어있는 혈액순환제를 많이 복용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한, 한의원을 찾아가기도 하고, 또는 자기가 찾아본 여러 가지 영양제를 복용해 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이렇게 해도 잘 낫지 않은 경우가 꽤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분께서 병원을 찾았을 때 병원에서 어떻게 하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런 분들은 손에 대한 엑스레이 사진을 촬영하고 혹시 걱정되는 관절염에 대한 문제가 있는지 여러 가지 혈액 검사를 하게 됩니다. 대표적으로 류마티스라든가 어, 통풍이라든가 다양한 질병에 대한 혈액 검사를 하게 되죠. 어, 그렇지만 이런 경우에도 특별한 이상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이럴 경우 어, 소염제를 처방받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렇게 해도 잘 낫지 않는 경우가 꽤 많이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 손이 부었다고 할 수도 있고, 손이 뻣뻣할 때 어떤 원인이 있을 때 그런지에 대해서 간단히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손 주위에 근육이나 힘줄 이런 부위에 문제가 있을 때 많이 어, 손이 뻣뻣하거나 그럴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걱정하는 관절염, 다양한 관절염이 있을 때도 그럴 수 있고요. 그리고 손, 손목 안으로 들어가는 신경이라든가 팔에서 나오는 신경이 눌릴 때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의외로 온몸에 이상이 있을 때, 어, 갑상선이나 당뇨나 다른 병이 있을 때도 생길 수 있습니다.
어, 보통 병원에서는 이런 다양한 원인들을 같이 생각해 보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은 일단 다쳤거나 또는 일을 많이 해서 이런 문제가 생겼는지 그렇지 않은지에 따라서 치료가 달라지게 될, 됩니다. 다양한 원인에 대해서 하나하나 접근해 보아야만 손이 뻣뻣한 원인을 찾을 수 있으니 너무 쉽게 혈액순환제를 먹으면 좋아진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정확한 진찰을 받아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